잘하자. 안 까먹은 거 아니겠지?
아, 여기는 근데 아무도 없어.
야, 파티!
뭐야?
Not a bad girl. 나는 울리지 않을 뿐이지.
다시 깜깜하지 마.
너 왜 틀려? 언니가 틀린 거예요?
아,
뭐야? 그 순서가 다르다.
이 느낌 정해진 댄스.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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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쿵, 쿵, 쿵. Let's pump it up!
Let's 땅띠랑띠랑 땅땅땅띠랑 따랑땅 땅띠랑 띠랑 여기 땅 멋진 척 땅띠랑 아 짱 재미없잖아 내 파트다.
Yeah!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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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여기 아야 이거 앉아서 하니까 헷갈려.
뜬다.
내 자리 타지 말어.
우, 랄라.
내 파트다 do it.
따라와라, do it.
이게 누구야? 진선 언니 파트. 아.
어,
아 너야? 네.
누구야? 리본이 파트.
리비 머리 엄청 잔뜩 넘겨야 돼.
Let's pump it up!
야, 여기 희진이 준비해라.
안무가 뭐지?
아, 예! 예. 딴띠란띠란. 재미없잖아. 아, 괜찮아.
갑니다! Let's pump it up!
여기 엄청 다들 간지 부려야 돼.
쿵쿵쿵.
화이팅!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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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재미없잖아. 꿈이 아니야 하잖아.
따따따따. 멈춰, 멈춰.
우,
우, 랄라. 아웨, 아웨, 아웨.
우, 랄라.
우, 랄라. 엔딩, 엔딩.
눈썹 움직였어?
아니,
<laughs> 완벽했다.
진짜.